아이페이는 솔직히 싸긴 한데 괜찮아. 저 가격대는 솔직히 아이페이
설치.
나름 괜찮아. 그러니까 뭐 아무리 원재료 값이 그렇게 많이 든다 해도 그걸 다 따져도
아, 아니 사이퍼는 롤 도는 거 거예요.
삼만 원 이상 나오는 게 말이야.
사, 팔 대 사.
그럼 따라오지 말라 말을 했어야죠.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었잖아요. 아니, 님이 오지 말라고도 말 안 했잖아요. 그럼 님 잘못한 거 아니에요?
이상 나오는 게 말이야.
거예요. 했어야죠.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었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. 클로님, 사이퍼가 지금 그 판단을 잘못했잖아요. 그럼 님이 말해주면 되잖아요. 님이 잘한다며요 판단. 그럼 님이 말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
사이퍼가 판단을 못한 게 왜 내 잘못이야. 지가 판단을 잘했어야지.
그러니까 사이퍼가 판단을 못했으면 님이 함부로 말을 해줬어야죠.
아, 앉기를 엄지 눌러.
네가 말하던가.
안 되는 거. 저는 싸우고 있어서 사이트 지키고 있어서 못 봤어요. 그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.
지랄한다 레이나 샷. 와, 꼬라지 마라 씨.
충분히 잘 쏠 것 같은데.
난 원탭 했다. 일 대일 뜰래?
뜰래요?
넌 파티 초대나 받아 레이나.
얘들아 너무 시끄러워.
게임 왜 하냐 진짜.
집중한다. 불안정화 개시. 기억에 집중. 준비 완료. 집중. 목표 탐색. 마침 노래도 집중한다. 적 약화.
근데 개바르고 있네.
방식이군. 집중. 이걸로 끝인가?
안다.